선생님, 선생님, 어디 계세요?
어, 저 여기 있어요.
아, 여기 계시구나. 어, 여기서 뭐 하세요, 선생님?
네. 지금 양양에도가 있죠.
냥냥이 들려? 이 고양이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맞아요.
아, 근데 아침부터 부르신 이유가 이 냥냥이 때문은 아닌 것 같은데?
아, 오늘 저 누룽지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불렀어요.
누룽지요? 근데 왜 누룽지 본인 먹고 싶으신데 왜 날 불렀어요?
근데 이 누룽지가 보통 누룽지가 아니더라고요.
네. 보통 누룽지가 아니라고요?
음, 이번에 신안군에서 함초소금, 그리고 새우, 잡고 고추장을 넣은 누룽지가 있대요.
좀 신기하긴 하네요.
네, 그러면 지금 바로 한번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가시죠.
Yes! 어, 선생님, 지금 뭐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네. 누룽지 만들고 있어요.
아, 이게 그 새우 누룽지?
네.
어, 뭐뭐 들어갔어요?
새우하고 땅콩.
새우와 땅콩. 선생님, 저 이거 직접 만들어 봐도 돼요?
네, 만들어 봐도 돼요.
알겠습니다. 우선 물을 좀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하고 간격을 이렇게 띄워서 아, 이렇게.
아, 네. 음, 아, 간격을 이렇게 맞춰야 되는구나.
네.
어, 이거, 이거. 선생님, 이거 시간이 얼마나 눌러야 돼요?
온도는 한 이백 도로 놔두시고 초는 백삼십 초.
네. 백삼십 초.
예. 그리고 이제 누룽지를 넣을 때는 스피드를 눌러야 내려가고 지금 다 됐으니까 이렇게 해갖고 꺼내 보셔요.
아, 네. 어, 이렇게 꺼내면 돼요?
예.
꺼내면, 오, 오, 아래가 엄청 뜨거워요.
예, 뜨거워.
어, 오.
좀 조심해야 돼.
조심, 조심. 아, 오. 아, 여기에 넣고, 그 다음에 이거를, 어, 어, 생각보다 무겁네요?
예, 한번 넣어보세요.
오.
이거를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스타트.
이렇게 옮기고, 그 다음에 아래로 들어서, 오, 여기를 이렇게.
예. 예.
오케이.
그리고 이것도 한번 넣어보세요.
어, 네. <laughs> 어, 또 스타트를 누르고. 음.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요. <laughs> 생각보다. 특히 옆에 있으니까 열기가 와가지고 얼굴도 뜨겁고 그리고 넣을 때 이게 진열됐던 게 다 엉클어지고 하니까 그것도 맞춰야 되는 게 힘들더라고요.
보니까 선생님이 직접 하는 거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저 엄청 잘했어요.
아.
<laughs> 들어오는 향이 엄청 고소하고 그리고 새우하고 땅콩이 들어갔는지 확실히 특유의 그 누룽지 맛에다가 더 맛있는 향이 들어있어요. 이따가 한번 먹어보면 더 한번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럼 우리 언제 먹을 수 있어요?
어, 우선은 여기 있는 걸 좀 더 만든 다음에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스크를 벗고 먹어야 되니까 한번 조금 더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빨리 만드세요.
알았어요. <laughs> 아, 네, 거꾸로.
이거 안 치울까요?
어, 선생님 여기 보니까 새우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오. <laughs>
아, 선생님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저 영업방해 아닙니까?
아, 아니에요. 지금. 어, 근데 하나가 덜 빠졌어, 지금. 아, 밥이 막 딱딱하지가 않으니까 진짜 이게 힘드네요, 생각보다. 빨리 이거 만들어서 먹고 싶어요, 지금. 그리고 옆에다가도 올리고.
선생님, 처음 하시는 거 치고 너무 못하는데?
네. <laughs> 저 진짜 잘해요.
아, 네.
네. 지금 카메라 있어가지고 좀 떨려가지고 그런 거지. 저 엄청 잘해요.
네.
그죠, 선생님?
이렇게 프로답게 탁!
응, 딱 역시.
어린아이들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정성스럽게 해주세요.
음, 내 가족이 먹는 것처럼.
네.
우리 아빠와 우리 엄마가 먹는 것처럼.
그렇죠. 우리 아빠, 엄마가 먹는 것처럼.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어, 선생님 도와주세요. <laughs> 어, 어, 뜨거, 뜨거, 뜨거. <laughs> 스타트. 완벽합니다. <laughs> 그럼 이렇게 좋은 재료로 만들었으니까 어, 맛이 어떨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빨리 먹으러 가보고 싶어요. 한번 먹으러 가실래요?
네, 너무 좋아요.
아, 빨리 가요, 우리. 음, 짜잔! 오늘 제가 아까 아래에서 만들었던 누룽지인데요. 이렇게 다 샘플이 나왔습니다. 새우 땅콩, 그리고 섬초, 고추장, 그리고 오곡 있고 여기다 마지막으로 함초 누룽지까지 나왔습니다.
와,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만든 누룽지가 이렇게 포장이 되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네, 맞아요. 네, 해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네 가지 맛의 시제품이 나왔고요. 이제 제가 맛별로 한 번씩 하나씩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가장 첫 번째 오곡 누룽지입니다.
위를 따서 그 다음에 간단하게 벌려주시면 되고요. 오, 여기 보니까 와, 보이시나요? 지금 안에 지금 오곡 색깔이 그대로 누룽지에 배어 있어요. 하고 얼, 오곡 크기는 제 얼굴 한 반 정도 하고 그 다음에 두께가 엄청 얇아요. 지금 보이시나요? 두께가 두께가 엄청 얇고, 그러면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음, 음, 지금 누룽지가 음, 저희가 평소에 먹었던 누룽지보다 좀 더 과자 같아요. 그래서 좀 소리 들리시나요? 지금 보니까 바삭바삭함이 입안에서 과자 같고 확실히 달다 짜다의 느낌이 아니라 음, 계속 먹을 수 있는 맛이에요. 음.
아, 혼자만 드시지 마시고 저도 주세요.
그러면 여기 가장 여기 오곡이 촘촘하게 박혀 있는 곳 혹시 보이시나요? 오곡이 촘촘하게 박혀 있는 곳, 이곳을 피디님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 와, 소리 대박.
와, 진짜 맛있다.
어떠신가요? 음,
그러니까 누룽지 맛이, 맛, 그러니까 고유의 누룽지 맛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오곡이 함유되어 있으니까 더욱더 풍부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음. 와, 거기다가 씹을수록 오곡의 향이 이 입안에서 퍼지는데 이거를 군에서 만들었다고? 와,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 특히 오곡을 아끼지 않았다는 생각이 확 드는 게, 안에 보시면은 오곡이 엄청나게 촘촘하게 잘 박혀져 있어요, 지금. 그래서 씹었을 때 이 오곡 맛이 입안에서 확 퍼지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확실히 맛있다는 게 뭐냐면 단맛, 짠맛이 막 이렇게 한 번에 오는 게 아니라 씹, 씹었을 때 바삭한 소리가 들리니까 그 소리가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씹을수록 안에서 오곡 향이 계속 나가지고 아, 이거 계속 먹게 돼요. 안에 엄청 우리 신안군에서 직접 나온 오곡으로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건강상에서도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음, 바삭하면서도 건강한 맛이 안에서 확 나와요. 그리고 신안군에서 있는 오곡을 쓰기 때문에 믿고 그리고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누룽지인 것 같습니다. 제가 누룽지를 많이 먹어봤는데 다른 누룽지 같은 경우는 좀 두껍고 그 다음에 입안에 스낵으로 먹었을 때는 좀 입안에서 거친 감이 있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표면이 엄청나게 매끄러워요. 그래서 입안에서 넣었을 때도 매끈한 감이 전혀 없고 그리고 아주 바삭하고 맛있어요. 음. 근데 이제 다음은 섬초 고추장. 자, 한번 터보고, 섬초 고추장도 크기가 제 얼굴의 반 정도 하고 그 다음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냄새는 확실히 고추장이 들어가서 고추장 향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음, 음, 역시 이것도 바삭하고 아까처럼 전혀 매끈해요. 그래서 거친감이 전혀 없고 안에서 고추장 향이 팍 풍기면서 확실히 고추장이 들어서 좀 더 달콤하고 맛있습니다. 다음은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새우 땅콩 누룽지가 되겠습니다. 음, 와, 이거는 새우는 진짜 새우깡 같은 향이 나요 지금. 음, 그리고 한번 바삭하게 딱. 음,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새우깡 맛이 입안에서 나오고 있어요. 누룽지 맞아요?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 누룽지에 손이 가요. 음. 아, 진짜 이건 제가 진짜 아끼는 거예요.
아, 빨리 줘, 오빠, 빨리. 아, 빨리 주라고.
알았어요. 대박이죠? 왜, 왜, 왜요?
음?
어때요?
음?
음.
손이 가요, 손이 가.
가요, 손이 가, 새우 누룽지에 손이 가요.
새우 누룽지에 손이 가요.
우와, 확실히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새우 누룽지였습니다.
진짜 맛있네요.
음, 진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함초 누룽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아까 오곡처럼 함초도 바삭한 거 여기 보이시나요? 안에 확 들어있는 거. 그 다음에 두께감까지 딱 보이시나요? 신안에서 많이 나오는 이 함초. 음. 음. 씹을수록 바다 향이 막 입안에 퍼지는 함초 맛이에요. 저희가 누룽지 시월 일일부터 시월 십일까지 맨드라미 축제, 랜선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저희 이 네 가지 맛 누룽지 시식해볼 기회가 있으니까 만약 혹시 오시게 된다면 꼭 한번 시식을 해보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전부 다 저희 신안 내에서 나는 제품으로 백 퍼센트 국내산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희 신안군에서 이렇게 좋은 누룽지를 시제품으로 지금 만들고 이제 앞으로 정식적으로 만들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